어디로 가야 될지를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하고 고심을 하고 많은 거를 뜻한 바가 있는데 아직까지도 이루어지지가 않는 그런 형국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산 걸동에 있는 북두칠성당의 송진영 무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한 인물의 사주를 들고 왔어요.
인물.
네, 선생님께서 보통 손님이 오시면 좀 어떻게 점을 봐주시는 스타일이신가요?
저는 사주로도 보고 신점, 영점, 기운으로도 그 손님들의 기운으로도 많이 보죠.
그러면 제가 이 한 인물의 사주를 불러드리면 손님이 왔다 생각하시고 느껴지는 것 그대로 솔직하게 한번 말씀해 주세요.
그렇죠. 솔직하게 말씀드려야죠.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제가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네. 머리도 똑똑해. 언변도 좋아. 근데 왜 옆에 이렇게 사람들이 없는지 굉장히 비밀이 많은 사람으로 기운을 느껴져요, 지금. 그래서 모든 거를 언변이 좋고 말도 잘하고 굉장히 똑똑하고 배운 것도 많은 분인데 뭔가 자기 마음속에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는 딱 이렇게 숨기고 있어요. 오픈형이 아니에요. 이분 사주로 봤을 때 희노애락이 너무 많았어요. 희노애락이. 사주로 봤을 때는 굉장히 큰 사람으로 나와요. 큰 사람으로. 근데 인덕이 좀 없고 호불호가 많아요. 호불호가. 어떤 분은 좋아하고 어떤 분은 싫어하고 완전히 이게 호불호가 완전히 갈리는 그런 사주를 갖고 태어나신 분이시거든요. 그리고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거의 자수성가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수성가를 하셔서 그런지 몰라도 본인의 아집과 고집 너무 이렇게 몰아붙이는 그런 기운으로 느껴지고, 아 지금 머리가 아파, 복잡해, 막 사람들하고 얽히고 설키고 얽히고 설키고, 뭐 형사들하고도 무슨 조소? 이런 것도 있고, 이분 사주로는 하늘에서 본인은 굉장히 열심히 사시는 분인데 하늘에서 아직까지도 문을 좀 안 열어주시는 형국이다. 이렇게 나와요, 지금. 지금 2023년 이제 12월 달이에요. 얼마 남지도 않았지만 내년에도 처음부터는 그렇게 좋은 기운을 운기가 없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운, 천운. 아, 근데 너무 안타깝다. 계속 주위에 사람이 없어, 아직까지도.
그럼 좀 외로움이 좀 많으시겠네요.
자기는 믿고 다 어쨌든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는 자기가 생각하고 있던 거를 내뱉지는 않지만 다른 사람들한테 뒤통수를 맞는 그런 올해가 있었고, 왜 이 사람 주위에는 왜 이렇게 배신자들이 많아? 이씨 이분 주위에는? 할머니가 그래요. 배신자, 배신자. 간신배, 간신배, 간신배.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이거라 그러잖아요. 아부. 있을 때는 막 진짜 다 해줄 것처럼 하는데 뒤돌아서면은 완전히 모략을 당하는 형국. 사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외롭고 홀로 싸워야 되는 사주. 나 목소리가 지금 떨리는데 홀로 지금 싸워야 되는 사주. 이렇게 나와요, 지금.
그러면 올해는 이분이 좀 운적으로 봤을 때 좀 어땠을까요?
올해 왜 이렇게 몸이 많이 아프셨던 분으로 기운이 느껴져요? 몸이, 예, 몸수가 있었어요.
건강이 좀 안 좋았다.
가정 풍파도 있으셨고, 본인의 삶이 어디로 가야 될지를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하고 고심을 하고 많은 거를 뜻한 바가 있는데 아직까지도 이루어지지가 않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러면 내년에는 좀 어떨까요?
내년에도 아직은 시기상조. 그래서 외롭고 고달프고 힘들고 많이 좀 지치신 모습이 보여요, 지금.
그러면 이분이 앞에 있다 생각하시고 좀 한마디.
아, 왜 자꾸 나는 아닌데 진심인데 왜 사람들이 나를 못 알아줄까? 그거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요. 그냥 앞장서서 나가시면은 또 뒤에서 따라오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너무 그거에 연연하지 마시고, 분명히 이분은 목적이 있어요. 달성이 있어요. 목표가 있고, 그 길을 가다 보면 올해, 작년, 재작년부터도 굉장히 좀 시비수, 구설수가 굉장히 많이 있으셨던 분인데, 이제는 나를 좀 많이 드러내시고 여기 앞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제가 좀 이렇게 안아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어요. 지금 여기가 지금 제가 막 눈물이 막 맺히려고 그러는데, 안아주고 싶다? 감싸주고 싶다? 그런 분이세요, 지금.